자, 요거 지금 유닛 십육의 practice 일 번 보겠습니다. 요 지문은 지금 분명한 의사 전달했을 때 결과가 어떠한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in the late nineteen seventies, 천구백칠십 년 후반에 Douglas Adams wrote his science fiction novel. 더글라스 아담스라는 사람이 그의 공상과학 소설을 썼는데요. Subsequently, a movie, The Hitchhiker's Guide to the Galaxy. 자, subsequently 하면 나중에 어, 영화로 된 이 말이에요. 공상과학 소설을 썼습니다. The Hitchhiker's Guide to the Galaxy. Galaxy 하면 은하수죠. 은하수로 가는 이제 히치하이커들을 위한 안내서 이 말이에요. 그랬었대. In it, 그 안에서 he identifies one problem facing 어, space travelers. 자, 그는 밝혀, 밝힙니다. 밝히다, identify. 밝힙니다. 하나의 문제. 그 우주 여행자들이 직면하고 있는 하나의 문제를 밝힙니다. The inability to communicate clearly with one another because of the wide variety of languages spoken. 자, 뭐 하지 못함이죠. Inability to 하면은 그러면은 서로 서로 음, 여기 말고 끝까지 대괄호 쳐줘야 되겠네. 서로 서로 어, 분명하게 의사소통을 하지 못함이란 거죠. 뭐 때문에? 어, wide variety of language. 어, 굉장히 다양한 언어들 때문에 spoken 말해지고 있는 이 말이에요. 꾸며줘야 돼. spoken 말해지고 있는 굉장히 다양한 언어 때문에 서로 분명하게 의사소통을 하지 못함이라는 어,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Yet, 그러나 a little creature that came to be called Babelfish evolved that when placed in the ear would automatically and clearly translate what a person was saying into the listener's own language. 자, a little creature, 아주 작은 생명체죠. That came to be called, 뭐뭐라고 불리게 되는 이 말이야. 어, Babelfish라고 불리게 되는 아주 작은 생명체가 어, 진화했습니다. That when 자, 여기서 that은 지금 작은 생명체, 어, 그 작은 생명체 계속해서 꾸며주고 있는 겁니다. When placed in the ear. 자, 그것이 귀 안에 어, 있을 때 would automatically and clearly translate. 자동적으로 그리고 분명하게 translate A into B 이 말이겠지.
그러니까 what a person was saying, 어, 어떤 사람이 말하는 것을 듣는 사람의 언어로 어, 자동적으로 그리고 분명하게 통역해 주게 되었다. 이 말이죠. Surprisingly, 놀랍게도 rather than helping relationship among, among different races by promoting clear understanding, the end results of using Babelfish were some of the bloodiest wars known to universe. 자, rather than 하면 뭐뭐라기보다는 이 말이에요. Helping relationship 도와주기보다, 관계를 도와주기 위해 어, 다양한 인종 사이의 관계를 뭐 함으로써, by promoting 증진시키다 이 말이지. 뭐 함으로써? 분명한 이해를 증진시킴으로써 어, 서로 다른 인종 사이의 관계를 돕기보다는 어, the end results of using Babelfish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네. Babelfish를 사용하는 것의 어, 마지막 최종적인 결과는 어, 뭐였다? Bloodiest 하면은 완전 피가 피가 낭자하는 어, 우주에 가장 잘 알려진 어, 어떤 전쟁 전쟁이 었다 이 말이겠네. 음. Once people clearly understood one another and assigned similar meanings to words. 자, 일단 뭐뭐 하면이지. 일단 사람들이 어, 서로 서로 분명히 이해하기 시작하고 어, 같은 의미를 어떤 비슷한 말에 어, 말에 어떤 비슷한 의미를 할당한다면 할당했다면 이것은 clear clarity 어, 이 분명함은 이 분명함은 어, 날카롭게 defined 규정한다. 그들의 차이를 규정하고 그리고 이끌 것 이끈다. 전쟁을 전쟁으로 이어졌다 이 말이죠. 자, 그러니까 일단 어, 사람들이 서로 서로 어, 분명하게 이해하고 이해했고 그리고 말에 비슷한 의미를 할당한다면 어, 이 분명성이 오히려 어, 서로의 차이점을 더 분명하게 날카롭게 규정하고 전쟁으로 이끌었다. 이 말 하고 싶은 거겠네. 그래서 일단 주제문은 어, 놀랍게도 이렇게 어, 사이를 도와주기보다는 그게 결국 전쟁, 어, 전쟁이 되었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요 문장이 주제문이 되겠고 주제는 분명한 의사 전달의 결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Babel fish 일단 얘를 사용해서 어, 서로 다른 인종 간의 분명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졌을 때 오히려 서로 간의 차이점이 분명해지면 어, 몇몇의 끔찍한 전쟁이 일어났다. 이 말 하고 싶은 거겠네요. 결과는 어, 전쟁이었죠. 안 좋은 뭐 bad ending 전쟁이 되었습니다. 오히려.